아, 왜 이렇게 심해?
어둠의 끝은 어디일까? 지금의 세상 내일을 볼 수 없어.
사요나 반장거 어딨냐.
점점 작아지는 희망들이 바람에 쓸려 멀어지고 이제 우리들의 영속 천년을 기다렸었던 약속 빛나는 미래를 짧지 않은 길을 함께 해왔던 힘이죠.
샷!
효니야 오도 돌아갈 때 절대 아까처럼 불어올리면 안된다.
2000년 게임, 2000년 게임.
한편 보면 이미지가 있다.
유일한 친구였죠.
하지만 이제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천년의 약속이 어딘
빛난 세계로 우리 닿을 때까지 날 찾아왔던 눈부신 그대로 한년의 약속이 우리 닿을 때까지.
두 손을 모아 우리 영혼을 모아 빛난 세계로 꿈이 날 때까지
눈부신 그대로. 왔어, 어서 왔어. 코 없지. <laughs> 코 잘렸잖아. 머털이 코 잘렸잖아. 몰라?
현재 고양시 온도 36도 살려주세요.
아, 가겠습니다. 시작. 누덕산 제일봉. 게임 시작부터 청소도 하고 있으니까 나 주인공 맞아? 어이, 두덜거리고 있냐?
그림체 저거 완전 그리스 로마 신화 아니야.
아, 기돌박네.
너가 분위기를 망쳤으니 책임지거라.
<laughs> 정신을 집중해야지. 이건 마댕이라고요. 성선애들 살짝기에서 누덕을 자취하는 이놈. 어쩜 피했어. 요 녀석 호잇. 186일 해치웠다고요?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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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아. <laughs>
환꼴람노.
글이 좀 잘리네요. 약간 어리석은 녀석. 수행은 사소한 일부터 시작하는 게야. 그렇고 잠시 다녀올 곳이 있으니 이것 좀 가지고 있거라. 어? 진짜 북이네. 이거는 태양을 부르는 북.
글 잘리는 건 옛날부터 그랬어요? 절대로 작양고를 남에게 주면 안 된다! 무엇을 암시하는 거지? 머저라, 또 청소냐? 응, 난 지금 수행 중이야. 청소가 수행이란 말은 처음 들어봤다. 수행은 사소한 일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머저라, 머저라. 왜 자꾸 불러? 아, 진따배기니 3개월 구독 고마워요.
따따.
감사합니다. 아, 이거 글을요? 알았어요. 여기다가 좀 놓을게요. 도네이션은 여기다 놓겠습니다. 아, 작양고? 이건 소원을 들어주는 북이야. 누가 소원을 수을 줄 알고? 못 믿겠으면 한번 해보시지. 그럼 좋아. 선녀 같은 예쁜 여자 뽀뽀하는 거야. 아, 전체 이용가입니다. 소원을 들어준 다음에, 아, 들어주지. 수행? 작양고의 108번 박치기. 똥똥똥똥. 내 소원은? 뻥이야. <laughs> 어? 오랜만이에요. 아니, 내 정성에 하늘도 감동한 거지. 어서 이빨 닦고 와야지. 쟤 왜 저래요? <laughs> 어디 아파요? 원래 저렇잖아. <laughs> 어? 소식 없었어? 다 잘 있니? 어, 잘 있어요. 근데 왜 같이 안 왔어? 아, 급한 일 있어서. 근데 그 낡은 북 좀. 작양고? 아, 자강고. 근데 이건 주면 안 돼. 잠깐만요. 아, 그래. 주지 말랬잖아! 엉. 뭐, 부디 용서를. 아! 야, 자강고 어디다 놨어? 어디 갔지? 너, <laughs> 이빨 닦고 왔는데 다 살아서 아리가 가져갔어요. 어? 자강고를 훔쳐갔다고? 무슨 사정이 있겠죠. 사정은 무슨 사정. 으이구, 속 터져. 당장 찾아와!
그러면 가볼까? 같이 가자. 내 꿈을 이뤄야 되거든. 이렇게 해서 파티를 3명까지 총 넣을 수 있는데 멤버는 6명까지 넣을 수 있고요. 장비 뭐 이렇게 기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떠나볼까요? 아, 이거 먹어야 돼. 아, 뭐야, 이거 왜 안 먹어져? 오케이. 신비한 새알. 이런 거 좀 뒤지면은 뭐 먹을 게 많이 나오거든요. 호잇 호잇. 여기 또 있죠. 먹어줘야죠. 약초. 대화 한번 해보고. 어서 자경골 찾아와. 여기도 들어가 봐야죠. 여기, 뭐야. 아, 지멋대로 가.
야, 머털도사다! 새천년 새로운 느낌으로 머털도사2 천년의 약속이 나왔습니다. 꿈과 모험이 담긴 감동의 RPG 게임 머털도사2 천년의 약속.
아니, 이미 산 사람한테 왜 홍보를 하냐고.
우리의 신화 속에 숨겨진 천년의 사랑 이야기.
이미 산 사람한테 홍보하면 뭐해.
머털도사와 함께 감동의 세계로 떠나보세요.
어이가 없네. 아니, 안 산 사람한테 홍보한 것도 아니고 산 사람한테 홍보해서 뭐해. 뭐 또 사라고? 뭐 어쩌라고. 어이가 없네. 아, 이상하구만. 자경골을 왜 가져갔을까? 약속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말이야. 헐, 설마 혈비르? 어서 성주에게 알려야 해. 아, 머털아, 모든 것이 너에게 달렸구나. 갑자기. 왜 그래? 귀한 손님을 만났군. 도깨비족은 모두 라림에 숨어있다는데. 떨기는 누가 떨어? 난 도깨비족 최고의 전사야.
와. 무려 18년 후에 스트리밍을 예측해서 광고까지 넣어놓은 선견지명.
더러운 인간들 도망가자. 저거 도깨비 위험해 보이는데? 도깨비를 왜? 도깨비 힘이 세잖아. 노예로 팔아야지. 나쁜 놈들, 이 대목에서 머털도사2 업그레이드된 전투 시스템을 보여주지. 호잇! 착. 가자. 자, 빗날리기. 일단 이 친구가 제일 세요. 이 쿨타임이 있어야지 되는데. 야! 아, 내 얼굴이.
빛이여!
빛이요! 내 얼굴 어디다 놔야 되지? 야! 깨비방으로 빠르게. 아, 채팅창을? 알았어요. 얍!
좋아요. 경험치 먹어주고. 안녕 도깨비 친구. 다 친구들. 너는 왜 날 도와줬어? 넌 인간이잖아. 우리 할아버지 말씀에 인간은 욕심이 많고 잘난 남을 도와주지 모르는 종족이랬어. 어젯밤 누룽지 다 먹었어. 아, 한님의 나라는 인간의 것이 아닌데. 인간들은 너가 누덕도사님이야? 난 그 스승이지. 인간들 중에 누덕도사님은 훌륭한 분이랬어. 너 누덕도사님의 제자냐? 하지만 그것만 알아도 인간이라고 모두 나쁜 건 아니야. 착하고 정의로운 사람도 많아. 왜 내가 널 도와줬겠어? 빨리 가자고. 아, 맞다. 나도 파르나산에 가야 돼. 바빠서 실례. 어? 나도 가는데. 왜? 성조를 만나야 해. 성조? 핫! 머털도사 1에 잠깐 소개되었지? 그래. 하지만 전편을 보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해줄게. 성조는 세 개의 발을 가진 불새로 한님의 나라를 지키는 수호신이며 영원히 죽지 않는 절대 힘의 주인이야. 그런 새가 어딨냐? 파르나산 꼭대기에 있댔어. 그래서 뭐든지 부탁을 들어준댔어. 오케이, 너 부탁할 게 있구나. 같이 갈까? 좋아. 아참, 너희들은 왜 파르나산을 가? 우린 가면서 알려줄게. 인성보소. 얘는 이유를 알려줬는데 본인은 안 알려주죠? 여기 또 파밍해야 돼요. 자, 먹어주고. 마법과자. 이거는 마나를 채워주는 아이템이에요. 여기 또 있죠? 이거 먹어주고. 아, 이렇게 먹기가 왜 이렇게 마우스가 불편해. 먼저 붙어야 보시면 먼저 붙어야 제가 먼저 이렇게 스택이 쌓여요. 그럼 먼저 때릴 수 있거든요. 이 친구가 굉장히 센 친구기 때문에 빨리 잡아줍니다. 호얏! 빠르게 빠르게 호얏! 자, 깨비방 빠르게 치앗! 여기는 시시해요. 여기 별로 없습니다. 초반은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초반은 그렇게 세지 않아요. 어쨌든 뭐 초보자들도 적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붙어요. 이렇게 먼저 붙으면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스택이 쌓여요.
머리는 머털도사 컷인가요?
T가 쌓이면 여기 보시면 가람치기 소비 턴이 20이 필요하잖아요. 20이 바로 쌓이기 때문에 이 늑대 크리티컬 터지면 아픈 놈입니다. 저 크리티컬 터지면 아픈 놈부터 슬라임이 제일 찌꺼기 때문에 슬라임을 제일 마지막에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오야! 오케이, 좋아요. 마무리 좋았고 다시 한번 가람쳐주고 자, 쿨 타임 찼어요. 야! 좋아요.
오케이, 먹어주고 마법 가자. 오케이, 다음으로 가자. 저 이거 옛날에 했었으니까 알죠. 여기 또 템 있죠? 요런 거 또 깔끔하게 먹어줘요. 그리고 더블 클릭하면 개빨리 가거든? 호잇! 뛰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신비한 새알. 그리고 장비를 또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러면 소모템을 이렇게 놔둬요.
이거 스팀에서 파나요?
이렇게 놔두면 얘네들이 급할 때 또 먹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비를 해놓습니다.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내가 먼저 못했어. 아, 이러면 이쪽이 먼저 때리면서 위치가 바뀌어요. 굉장히 불리하겠죠? 아, 이거 보세요. 내가 먼저 때렸어요. 오케이, 미스 나이스. 깨비방이 세니까 얘를 깨비방으로 놓고, 미스, 이거 미스 개잘남. 또라라로 히야. 좋아요, 좋아요. 깨비 짱 세죠. 깨비 데미지 장난 없어요. 어이자. 좋아요. 크리티컬 나이스. 여기 또 보물 있죠? 이런 것도 카운팅 해주셔야 돼요. 약초, 오케이. 이거 파밍만 잘해도, 오, 호랑이 개세거든요. 호랑이랑 늑대 나올 텐데, 아, 호랑이만 나오네요. 여기서 빛날리기 한번 써줘요. 빛이요! 빠르게 녹여야 됩니다. 이 친구 굉장히 강력한 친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킬 써줘서 넘겨주고요. 호랑이는 마법이 별로 없어. 아, 마땅님 3개월 구독 꺼마오 형 감사합니다. 자, 여기도 잡아주고. 아, 뭐야, 같이 만났네? 아씨, 얘도 생각보다 약해요. 이 친구도 미스 되게 많이 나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늑대부터 때려줍니다. 야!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세지? 원래 이렇게 한 방에 죽었었나? 나무 요괴 이름? 온나무 귀신. 온나무가 뭔진 모르겠어요.
2000년도 게임인데 타격감이 히오스랑 비슷하네.
그렇지! 아, 얘는 진짜 찐따예요. 얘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저 부리쪼기가 15뎀이고 쪼는 게 30뎀인가 막 그런데. 좋아. 신비한 새알. 똥로동동동. 조심. 뭐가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빨리! 오케이. 여기에 mimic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 불나방부터. 아, 이게 잠깐만. 아, 여기부터 잡자. 깨비방으로 마무리해. 그렇지. 이게 마우스 컨트롤이 중요한 게 나중 가면은 애들도 빨리빨리 공격을 해서 클릭을 빨리빨리 해줘야 먼저 안 때린단 말이에요. 여기에 제가 알기로 mimic이 있거든요. 이 친구가 mimic일 거예요 아마.
자, 상자 귀신 28체력, 28체력, 오케이.
아니 무슨 4회차쯤 한 사람처럼 다 기억하네 뭐냐.
저 낫귀신이 먼저 세기 때문에 이 친구부터. 어? 안되겠다. 빛이요!
빛이여!
미스 뜰 때 이렇게 빠르게 마법으로 녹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아, 제이기니 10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렇지. 이제 맵을 보려면 아마 맵도 얻어야 돼요. 이게 맵 얻기 전까지는 맵을 못 보기 때문에 이동이 가능한데 그때까지는 지금 아직 안 되니까 슬라임 먼저 붙여주고. 한 대 안 맞는 게 제가 고였기 때문이죠. 야! 히야! 좋아요. 마무리 좋고. 가람치기 마무리 가자. 가시방울 5 남았다. 히야! 인데 이제 여기서 빡센 애들 한 방 나오거든요. 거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좀 이따가 빡센 애 한 명 나오거든요. 아까 그 호랑이가 원래 첫 번째 보스 몹 약간 중간 보스격이었는데 제가 원래 공략법을 알기 때문에 이제 잘 잡은 거고.
속도 일부러 고통하는 거야. 옵션 까면 빠르게 할 수 있어.
아, 그래? 아, 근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빨리 하면 좀 어지러울 수 있잖아. 얘 뭐야? 이무기. 이무기는 체력이 낮죠? 그러면 일단은 깨비방으로는 이 히야! 오케이. 그렇지. 아니 근데 빨리 한다고 해서 이게 빨리 되는 게 아니라 달리기가 빨라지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 <laughs> 별로 차이 없어요, 사실. 아, 저기 사람들이 모였는데 무슨 일이지? 그래, 우리는 천해당의 혈마단이다. 어서 마을의 보물을 내놓아라. 왜 남의 나라에 침범해서 행패를 부리는 거야? 이놈들 성조의 수호를 받는 신성한 따시야. 한님의 나라 놈들 잘난 것도 없는 것들이 이제 너희들의 시대는 끝났어. 앞으로 세상은 우리 천해당이 지배한다. 이 나쁜 놈들 성조의 심판이 두렵지도 않느냐? 모두 죽이고 마을을 불태워버리겠어. 멈춰라. 엥? 이 꼬마들은 뭐야? 약한 자를 괴롭히다니 이 머털도사가 가만두지 않겠다. 우리 할아버지 말씀에 도깨비족의 전사는 정의를 위해 싸워야 한다고 하셨어. 저 나쁜 놈들 용서할 수가 없어. 이것들이 미쳤나? 감히 우리 천해당에게 대들어? 천해당? 내 눈에는 경로당이다. <laughs> 자, 일단은 만만의 준비를 해야 돼요. 소모품인 이 마법과자를 하나 먹어주고 고. 자, 보면은 부엌신이, 세인트, 다이버 이렇게 있는데 이 게임은 빛 속성이 어둠 속성에 강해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죽여야겠죠? 자, 그러면 먼저 빛을 날려주고 여기서 여기 이 마법사들부터 마법사부터. 빛이요! 오케이. 네, 속성 있어요. 데미지 보세요. 빨간색으로 뜨죠? 지쳤는데 바로 차요. 이게 5턴 동안 지치는데. 아, 안 들어갈 줄 알았어. 좋아. 오케이, 이러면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크리 나이스. 아니, 왜 이렇게 못 때려? 찐따잖아. 꼬마도사님 제발 살려주세요. 한심한 놈들 어서 끄죠. 잠깐 기다려. 응? 당신들은? 은빛 기사단의 루스탐과 비에타? 혈마단 또 행패를 부리고 있군. 아, 아닙니다. 저놈들이 우리 천혜당을 우습게 보기에. 닥쳐라!
야, 끝날 때까지 행패는 나쁜 거냐?
약자를 괴롭히는 비겁한 놈들. 그거 사피넬님의 명령으로 비에타 해치워라. 예! 찻! 으어. 와, 대단한 실력이다. 잔인하군. 죽일 것까진 없었는데. 호, 마음이 약한 소년이군. 남의 일에 끼어들 땐 용감하던데. 처음부터 다 보고 있었구만. 자네가 나섰기 때문에 구경만 했지. 하지만 쓰레기를 깨끗이 치우진 않더군. 쓰레기? 청소는 머털이 주특기인데. <laughs> 왜 혈마단을 살려줬냐고. 생명은 소중한 거야. 난 생명보다 명예지. 살 가치가 없는 놈들. 어서 가자. 용감한 자네가 맘에 들어. 하지만 한 가지 충고를 하고 싶구만. 너무 인정에 끌리지 말게나. 사람은 쉽게 믿어버리지. 그래서 배신을 당하기도 쉽다네. 후후후. 그럼 이만. 뭐지? 루스탐과 비에타. 그들은 도대체. 빛의 마을. 인사를 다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근데 뭐 사실 그 사랑 움직이는 거야 아세요? 옛날에 그 예. 잠깐만요. 아니 뭐 물어본 거 있어가지고. 아이고 잠시만요. 잠깐만.
자, 일단 촌장님한테 가요. 여기 촌장님한테 가기 전에 이쪽에 템이 있어요. 봤습니까? 여기 보이세요? 이 상자? 60냥 얻어주고요. 들어갑니다. 촌장님께 얘기를 해야죠. 아, 아까 우리를 구해준 소년 도사구나. 고맙다. 마을을 지킬 수 있었어.
대충에 잠깐만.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근데 천해당은 누구죠? 그거는 수미리족이야. 바다 건너 서쪽에 살고 있는 이민족이지. 이 나라의 사람은 아니었구만. 성조에 대항했던 민중 세력인데 황궁이 불타고 성조의 힘이 약해지자 점점 백성을 괴롭힌 사악한 무리로 변해갔어. 이 땅을 지배하려는 수미리족의 비밀 조직이었던 거야. 왜 남의 나라에서 횡태야? 거기는 재앙의 땅이기 때문에 땅을 침범하는 거죠. 성조에게 무슨 일이? 어서 빨리 가자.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구만. 그게 있어요. 뭐냐면 이런 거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얘네들이 뭐 한다고 해서 주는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대화는 솔직히 다 나눌 필요가 없어요. 제가 혹시라도 얘네들 대화하면 뭘 줄 줄 알았는데 뭐 새총소년 이래서 새총을 줄 줄 알잖아요. 안 줘요. 그냥 자랑질밖에 안 하는 놈들밖에 없어서 무시합니다. 여기 또 하나 있죠. 빚이요? 빚은 팔면 돈 되거든요. 50냥 오예. 약초. 여기서는 이제 이분들은 뭐야, 여기 아직 아닌가? 아, 오케이. 자, 대패 얻었고요. 이런 것도 팔면 돈이 돼요. 자, 여기, 아, 여기다. 여기가 이제 템을 팔아주는데 보시면은 이 장비형 방어라고 해서 체력 1, 마력 2, 지능 4, 항마력 1, 방어 2 이렇게 올려주고, 청동저울도 역시나 2, 2, 3, 3 이렇게 올려주는데 지금 돈이 600원밖에 없는데 이런 걸 산다? 아깝죠. 사실 할 거면 일단 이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 이 참빗이랑 대패 요딴 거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다 팔면 됩니다. 팔고, 아, 이걸 살까? 체력 올라가는 것도 의미가 있긴 한데 일단 기다려봐. 좀 기다려. 무기부터 사는 게 중요해서. 아, 왜 안, 아이! 네, 아껴서 해야 돼요. 약초는 거의 살 필요가 없는 게 그냥 모으기만 해도 이런 건 다 살 수 있으니까 요거는 사지 않는 걸로 하고. 여기 또 템 있죠? 없나요? 오케이, 죄송.
이 마을에, 그치, 여기.
외계인에서는 아니냐.
마법 과자, nice. CD요? CD 구하기 쉬워요. 저 샀어요. 그냥 네이버에 CD 머털도사 치면은 9,000원에 팔아요. 아, 개느려. 아, 그냥 빠르게 해야겠다. 아, 씨. 오케이. 아, 편안. 난 방어구를 파는 상인이란다. 여기 공격템 맞아요. 공격템 먼저 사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게 공격템이거든요. 이 고승의 지팡이 먼저 삽니다. 여기 사주고, 장비를 이제 이 고승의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머터리 거기 때문에 머터리로 샥 바꿔주고, 그 다음에 다시 팔아요.
안녕, 나는 킹 외계인 팔렸다고 설명했으며 하스스톤 시리즈로 대체되었다.
이거 뭐 요런 거 모아서 뭐 컬렉션 모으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무짝에 쓸모도 없어요.
작은 머리털들아. And I also 시공주아.
뭐 옛날에는 막 컬렉션 모으고 노가다 뛰면서 뭐 그런 거 많이 했었는데 의미가 없어. 그래서 그냥 팔고 힘의 땅콩 오케이. 여기는 또 이제 뭐냐면 잡화점인데 이런 거 뭐 그냥 이제 던지면 10댐 뭐 요런 거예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쓸모가 없거든요.
짤들 설명하는 게 수상한데 혹시
그러니까 팔 때 이런 거 힘의 땅콩 이런 거 파세요. 팔면은 100원이나 하기 때문에 초반에 이제 초반템 사기 되게 좋아요. 오케이? 여기는 이제 저장하면서 체력을 채워주는 데고요. 아닌가? 그냥 체력만 채워주나? 일단 여기 가서 여기 또 템 있죠? 벼락앵두 오케이. 벼락앵두 같은 경우에도 또 뭐 좋긴 한데 일단은 집을 다 들려서 호미 이런 거 다 얻고 됐어. 이제 가자. 그 템만 딱 팔면 될 것 같아요. 상점 가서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오케이. 약초 얻었고 여기 갔었나? 아, 안 갔죠? 오케이. 월척소동. 아, 이게 또 일러스트 중에 또 하나죠. 보고 싶은 분들 계실까봐 또 틀어드릴게요. 여자 캐릭도 있다는 거 기다리세요. 생선이 불쌍해. 근데 이게 만만의 템을 맞춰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진짜 엄청 센 애들이랑 싸워야 돼서, 그래서 진짜 이것도 해야 될까 고민 중인데, 지능이 올라가는 것보다 행운이 올라가는 게 더 좋지 않나?
여기도 비슷한 일러스트 몇 장 있다. 근데 다 구방.
항마력 3에다가 방어력, 야 근데 이거 삽시다. 이거 6개 살게요. 못 사네? 4개? 4개 사고 판매 하나 팔고 벼락앵도 팔게요. 팔고 팔고 사고 오케이. 그럼 딱 돈 됐고 장비템에 방어템에 요거 넣어주고 이거 넣어주고. 따. 저장하고 가자. 아, 저곳이 파르네산이군. 크, 또 일러스트 하나 보여줘야죠. 와, 역시 우리 할아버지 말씀대로야. 웅장하고 성스러운 저 모습을 봐. 아, 잠깐 먼저 아리를 찾아야 해. 아, 아리 선화선녀? 당연하지. 삼선녀가 성조를 깨워야 하는데. 성조를 깨워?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할아버지 말씀에 성조는 천년에 한 번씩 깊은 잠에 빠진대. 그때마다 삼선녀와 성조를 깨운다고 하셨어. 천년 동안 한 잠도 못 자는데 얼마나 피곤하겠냐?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내 마음을? 자, 싸우지 말고 가자. 저장을 안 했네요. 내가 저장을 해야겠다. 자, 잠깐만요. 자, 저 날쌘 도리들이 엄청 빠른데, 아, 이게 너무 빨라서 내가 서치를 못하겠어.